자, 이것이 몽고아니 개타령이랐다. 가야 가야 가야.
아유 검정 숟가야 방사랑 보고서 내가 함부로 죽누나 에야 에야.
개도 짓는 게 여러 가지다.
어떻게?
가난한 개는 우후 이렇게 짓고, 부자집 개는 앞가슴을 딱 내밀고 우후 이러니.
죽지 마라.
얼싸루 따르릉등등개야 내 사랑아 섣달이라 그문날 시집장가를 갔더니 정머리라 좋아하는 날 계집애 한 죽을 낳구나 에야 에야. 이렇게 났어.
뭘?
쌍둥이 아래집에서 아이 많이 낳았다고 말씀만 애기지 못하고 갑니다.
잘 가거라.
얼싸루 따르릉등등개야 내 사랑아 노랑고 대가리 후배집 이등이 상투 없던 거 사달라고 자고 계집이라누나 에야 에야.
못 들었구나.
못 들어서 없던 거 사달랬지?
어디서 샀네?
통에서 샀다.
통이라이?
저 서울 동대문 등 서대문 등 남대문 등 네거리 광화문 등을 썩 비켜서 무학대 홍제를 지나 일산 난장통에서 샀다.
몇 번?
서폰 짝살림
짝살리?
얼싸루 따르릉등등개야 내 사랑아 앵두나무 아래 병아리 한 쌍 노는 거 총각의 난눈에 몸보신감이로구나 에야 에야.
알싸도 오이지 다 채갔다.
뭐야?
남산 독수리다.
한 마리 남은 거.
한 마리 남고 지가 꿈을 다 파먹었구나.
그래.
후생의 방아병 내가 뻔히 알지만 지지고 볶아서 북자 꼬리로 먹었다.
잘 먹었다.
얼싸루 따르릉등등개야 내 사랑아.
왜 깜짝이야?
어머나 조상이 질리셨네 그려.
아이고 내가 돌아왔다.
아니, 누구세요?
살아생전 갖고 사후 영천 갖고 내가 누군 아니 네 할아버지다.
벌써
아하, 개조상 잘 오셨소.
이내 화상을 볼자시면 주둥이는 나다른 꿀뱅뱅이 같고
얼굴
어떡하시겠소?
이내 옥천강을 볼자시면 앉으면 산후가지 푹
옳지 거시기.
으, 나오기 싫어.
빠지고 늘상 출입구녕이 개구녕이고 초벌이라 대보름 날이면 냉랭이야.
어야 나 식었어.
얼씨구.
물 꺾인다고 그날은 누른밥 한 술도 안 주고 왼종일 굶기는구나.
배고파 잘 갔어.
그러니 죽었지.
아, 기왕에 왕림하셨으니 개눈 감추듯이 허벌나게 많이 먹고 가시오.
그런데 우리 집 주인이 양파, 대파, 마늘, 깻잎, 된장, 고추장 시커먼 들고 쫓아오니 나는 무서워서 가야겠수.
옳거니 복날에 땡이야. 얼싸 좋다 두둥둥 개야 내 사랑아. 아이고 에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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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좀 오셨네.
아니, 누가 들어오셨길래 그렇게 스럽게 울어요?
내가 누군고 아니 너희 할머니가 또 돌아오셨구나.
잘 오셨어요?
옳다 소명오다. 원수의 남매는 여러 남매라.
아니, 근데 왜 신나뒀어?
몇이나 뒀냐고? 개새끼가 다복하지. 노랭이, 검둥이, 흰둥이, 얼릉이, 가득이, 구박다리, 호박개, 장돌뱅이, 아름이 다.
아이고, 다복하시구려. 눈에 밟혀서 어째 가셨다 그래?
아이 그러게 내가 왔지.
아, 기왕에 오셨으니 하느끼 수북히 많이 만땅으로 잡숫고 왕성그 딱이나 하슈.
얼마 좋다 두둥둥 두개야 내 사랑아.